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스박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요. 이번에 새로 리메이크가 됐죠? 생각한 것만큼 많이 바뀌지는 않았는데 바뀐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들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고 또 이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연막 위치랑 각폭 간단한 거 위주로 좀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로 원래 올라갈 수 있었어요. 이제는 못 올라가게 되는데 이게 무슨 상관이냐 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원래 어떤 걸 많이 했냐면 그 제트나 체임버 같은 애들이 여기 위에 올라갔다가 보통 여기 있는 친구랑 1대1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미드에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여기랑 여기 동시로 나올 수 있다는 이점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여기 길로밖에 못 나오잖아요. 굳이 분석을 하자면 공격 입장에서 불리해졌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창이 하나 생겼잖아요. 이렇게 창이 있어가지고 옛날에는 이 창이 없었는데 지금은 이제 여기 창이 생겨서 여기를 또 볼 수 있어요. 그 수비 입장에서는 이제 나갈 수 있는 각이 3개가 되는 겁니다. 4개죠. 자, 여기 아래로 나가거나 여기로 나가거나 아니면 여기 창문으로 나오거나 여기로 나오거나, 아, 또 하나 더 있네요. 생각해보니까 여기 밑으로도 오포 들고 많이 째거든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얘기하면 공격이 굉장히 힘들어졌다 라고 종합적으로 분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세히 봐야겠지만 이 바이퍼 구체 던지는 것도 여기 창문에서 안 보이게 아마 이제 잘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이 좀 바뀌었다고 얘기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사실 A 사이트는 바뀐 부분이 없어요. 예, 없어서 A 사이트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예, B 사이트 같은 경우는 원래 여기가 안 막혀 있었어요. 요 컨테이너가 두 줄이 아니라 한 줄이었고 여기서도 요 설치하는 곳을 볼 수 있었는데 지금 다 막혔죠?
여기다.
이제는 이제 요 보통 오픈설 좀 장인분들이 여기다가 많이 설치를 하고 이렇게 좀 많이 했었는데 여기 설의 가치가 살짝 떨어졌다.
이쪽이야.
예, 물론 지금도 돌려서 설치를 할 때는 나쁘지 않습니다. 보이는 곳이 많기 때문에. 근데 옛날에 여기 뚫려 있을 때만큼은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차라리 다른 데 설치를 해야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패치가 됐고요. 여기가 길이 뚫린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아직까지 뚫렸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예, 그대로고요. 뒷부분은 바뀐 게 없고, B에서 가장 크게 바뀐 게 요 컨테이너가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무슨 상관이냐 라고 얘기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뭐가 다르냐면, 자, 여기서 점프 두 번으로 여기까지 그냥 건너갈 수 있어요. 이게 달라요. 이게 뭐가 다르냐? 헤이븐 A 사이트처럼 이제 오퍼레이터를 든 사람이 거기서 혼자 볼 수 있다는 뜻이에요. 옛날에는 이게 좀 힘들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여기 위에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한 명이서 오퍼레이터로 요 B를 보고 나머지 4명을 A로 빨리 보낼 수 있죠.
여기다.
이제 요런 게 좀 다르다. 그리고 요 달라진 지형 때문에 또 싸울 때 재미가 좀 있겠죠.
이런 부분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이제 제트 같은 애나 이제 체임버가 이 각이 안 보였기 때문에, 이 컨테이너 때문에 보통 요 각을 쬐어요. 근데 이제는 이 각이 됩니다. 이 오퍼 각이 돼서 이게 생각보다 드론 없이는 이 B 사이트를 밀기가 상당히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는 이제 제 생각입니다. 이제 오퍼가 뜨고 나서부터는 B 사이트는 아마 헬이 되지 않을까. 잘 쏘는 오퍼 만나거나 이러면 아웃로 이런 거 하나 들고 그거 쏘면은 좀 힘들어 보입니다. 예, 하여튼 여기까지가 이제 간단한 리메이크 얘기였고, 자, 이제 아이스박스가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이 아이스박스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큰 특징은 이 로프거든요. 요 로프 때문에 요 로프를 타고 상대방 진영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수비팀에서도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형 구체로는 사실 이 모든 각을 막을 수가 없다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 맵에서는 브리즈처럼 이 Y축이 길기 때문에 바이퍼, 하버 같은 장막형 이제 연막을 가진 친구들이 조금 더 이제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렇다고 이제 브리즈만큼 못 쓸 정도는 아니에요. 제 생각에 브리즈는 진짜 무조건 장막형 이제 연막 요원들이 필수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아박에서만큼은 오멘도 많이 나오고 브림스톤도 심심찮게 꽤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특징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 자, 연막 위치는 어디냐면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보통 여기서 우리 팀 소바가 드론을 쓰면서 이렇게 같이 밀어요. 엔트리랑. 그래서 이제 우리 팀이 여기 앞까지 도착을 했다. 그러면 연막을 쳐주시면 되는데, 자, 첫 번째 연막은 이런 식으로, 두 번째는 헤븐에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연막 투하.
자, 요 벽 기준으로 이렇게 안 보이게 꼼꼼하게 깔아주시고요. 나머지 하나는 여기 헤븐 튀어나오지 않게 이렇게 상대가 못 나오게 두 개 깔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들어오셔서 설치를 하잖아요. 설치는 이제 두 군데 정도 알려드릴 건데, 첫 번째는 안전설이고 두 번째는 오픈설입니다. 뭐냐면 안전설은 우리 팀이 이제 어떻게든 설치를 해야 돼. 시간도 얼마 안 남았고 아니면 사이트가 제대로 클리어는 안 됐지만 어떻게든 설치를 해야 된다 할 때는 여기 와서 구석에 설치를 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 단점은 뭐냐면 요 뒤에서 요 메인 쪽에서 쏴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급할 때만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보통은 여기다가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여기다가 하시면 여기 보시면 CT에서도 보이고 뒤에서도 보이고 여기 뭐 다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죠, 여기 와서 그냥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제일 좋긴 해요. 이런 느낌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설은 요거고, 이거부터 이제 각폭을 알려드릴게요. 뒤로 나오셔가지고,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 딱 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하늘에 이렇게 약간 뭐랄까 까만 요 테두리가 있는데 요 모서리 부분에다가 이렇게 에임 두시고 그냥 쏘시면 돼요. 네, 이렇게 쏘시면 완벽하게 이쪽으로 옵니다. 이후에는 이제 여기 위로 올라와서 나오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뒤로 나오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로 나오셔도 됩니다. 다음은 안쪽 설인데요. 안쪽 설은 여기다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뒤로 나오셔가지고 여기 붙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보시면 여기 요 부분이 있어요. 여기다 그냥 에임 두시면 돼요. 네, 새로 이제 찾은 건데 요 끝부분 여기다가 에임 두시고 쏘시면 됩니다. 이렇게 쏘시면 자, 이렇게 날아가서 이렇게 터집니다. 다음은 B 사이트인데요. B 사이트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기 오퍼 같은 거 째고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자, 오셔서 연막은 어디다 치냐? 자, 여기 하나, 그 다음에 2층에 하나, 눈사람 쪽 하나, 이렇게 3개 쳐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집어 넣어서 꼭 쳐주셔야 되는 게, 연막을 튀어나오게 깔면 제가 설치를 눌렀을 때 상대가 연막 안에서 저를 죽이고 도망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연막을 꼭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집어 넣어서 꼭 쳐주셔야 된다는 거. 이렇게 안쪽으로 집어 넣어서 꼭 쳐주셔야 됩니다. 자, 설치는 거의 고정적으로 여기 하시면 됩니다. 여기 하시고 이제 두 개 알려드릴 건데요. 간단한 거는 여기로 오셔가지고, 자, 여기 보시면 상자 기준으로 하나, 둘, 세 번째 요 부분 있죠. 요 끝부분 여기다 그냥 에임을 대시고 쏘시면 돼요. 네, 이렇게 튕겨서 바로 날아갑니다. 이건 상대가 해체를 눌렀을 때 쏴도 바로 날아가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래서 급할 때는 요거를 사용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네, 좀 상황이 급한 게 아니라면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여기 딱 붙습니다. 딱 붙으시고 여기 보시면 요 상자랑 그 다음에 요 컨테이너 사이, 상자 컨테이너랑 컨테이너 사이네요. 요거 사이에 이렇게 에임을 두시고 그냥 쏘시면 됩니다. 네, 간단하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날아갑니다. 그래서 요 두 개만 아셔도, 예, 크게, 예, 부족한 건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사용하셔서 이제 각폭을 해주시면 되고, 자, 이제 수비에 대해서 얘기를 좀 잠깐 해볼 건데요. 수비 같은 경우는 B 사이트는 1A를 쓸 수가 있어요. 물론 상대가 연막을 치고 오면 이게 좀 힘들긴 한데 여기 이렇게 1A를 치시면 상대가 들어오는 거를 먼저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보통은 여기에 연막을 치고 오기 때문에 저기 위에서 여기를 쏘는 게 쉽지 않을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이건 아직 제가 실전에서 검증하지는 못했는데 여기 이번에 지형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끝부분에 이렇게 연막이 one way가 되는 기준이 뭐냐면 요 점 있죠, 중앙이 점. 요 중앙이 이 구조물 위에 있어야 이 one way로 걸쳐지는 거고, 이게 옆으로 가면 떨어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치면 잘 위에 있죠. 근데 이제 반대로 이렇게 옆으로 왔다. 그러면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쵸? 그래서 이 연막을 쳐놓고 오른쪽에 살짝 붙어서 상대가 들어오는 거 하나만 잡고 도망을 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도 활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오른쪽에 살짝 붙어 있으면 요 각에서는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 방심하는 친구들 상대로 한 번쯤은 먹힐만 하다. 그냥 무지성으로 들어오면 요거 이제 먼저 상대를 쏠 수 있다는 점. 이런 식으로 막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스파이크 확보.
그리고 만약에 이제 상대가 앞에 뚫렸다. 그러면 retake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보통 이런 식으로 연막을 칩니다. 이런 식으로 단절시켜 놓고 일단 상대가 많다면 탭을 한번 누르시고 상대가 적다면 그냥 깡해치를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연막을 쳐놓고 이제 retake를 보시면 된다는 거. A 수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는 여기 연막을 칩니다.
연막탄 투하!
이렇게 연막을 쳐요. 이렇게 연막을 치는데 이게 사실 완전하지가 않아요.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이 로프랑 여기를 통해서 공격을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연막을 하나 쳤다고 해서 사실 큰 의미가 되지 않아요. 상대의 스킬을 빼는 의미지. 그래서 이제 1차적인 연막은 여기에 치지만 이제 2차적으로 제가 좀 추천드리는 건 뭐냐면 여기 이제 상대가 들어올 테니까 상대가 설치를 못하게
연막 투하한다.
1차적으로 못 막았다면 2차적으로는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살짝 구멍이 있는데 이런 느낌으로. 근데 사실 이 연막들도 조금 불안정한 부분이 뭐냐면 이렇게 건너오면 여기가 다 보여요. 그래서 이런 이유 때문에 사실 바이퍼를 쓰는 겁니다. 바이퍼랑 하버를 쓰는 이유가 괜히 있는 게 아니라 구체형들은 어쩔 수 없이 빈틈이 좀 생겨. 이 지형지물이 낮기 때문에. 좀 고쳐줬으면 좋겠는데 제발. 하여튼 그래서 이제 이런 이유들이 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수비할 때는 이제 retake, 그러니까 기본적인 연막들 알려드렸으니까 그러니까 좀 활용하기 좋은 게 뭐가 있냐면 여기 앞에 보이는 이제 컨테이너 있죠? 상자라고 해야 되나? 여기다가 이제 one way를 올릴 건데요. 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one way를 탁 올려주시면 요거는 좀 괜찮은 게, 왜냐면 이런 식으로 해서 상대가 들어오는 거 one way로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이제 여기 들어오잖아요. 들어올 때까지 제가 안 보여요. 가까이 오면 또 이게 연막 때문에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수비를 할 때 one way 연막을 활용하신 걸 좀 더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 안 했던 건데 이제 공격 때는 이제 연막 두 개를 써서 사이트에 밀었다. 그러면 여기다가 one way를 활용할 수도 있어요.
연막 투하한다.
그러니까 상대가 못 들어오게 이런 식으로 해놓고 여기서 이제 one way로 상대를 죽일 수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게 상대 입장에서 어떻게 보이냐면 안 보여요. 멀리서도 안 보이고요. 가까이서도 안 보여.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이러면 먼저 막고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활용을 할 수 있다는 점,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외에도 이제 다른 각폭들도 있긴 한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쇼츠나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많아도 쓰는 것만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걸 다 기억하는 건 이제 저 같은 사람이나 이제 브림스톤을 맨날 하니까 가능한 거지, 여러분들은 한 번씩 하시는 분들이니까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